아, 뭐라. 이 안에 사료가 있어요. 이건 통나무, 나무집이에요, 나무집. 봉이김선달. 강풍주의보에 한파 경보기 때문에 기온뿐만 아니라 이 찬바람이 엄청 붑니다. 막 문이 막 쿵쾅거려요. 봉이김선달한테 이 옷을 입혀줄 겁니다. 수건을 좀 겹쳐서 깔아줬어요. 그렇죠. 이거 이 옷 입혀줄게. 잠깐만. 이걸 입을 수 있을까? 봉이김선달이, 너 이 옷 입을 수 있겠냐? 들어가. 들어가. 좀 나을 거야 그래도. 아무것도 없는 거보다. 식욕 돋아가지고 간식 먹다니 식욕 돋아가지고 사료 먹네요. 몸집이 꽤 크네요, 봉이김선달. 몸집이 꽤 커서 수건 안 물어내고 잘 쓰네. 몸집이 꽤 커서 이거 입어보자. 잠깐만요. 뿅. 봉이김선달에게 옷을 입혀줬어요. 봉이김선달에게 옷을 입혀줬어요. 불편하냐?